안녕하세요. 원장 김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라도 해안가에 그 바닷가 바로 앞에 대지가 22평인데 <laughs> 감정가가 150만원에 나온 땅을 나대지죠. 소개할까 합니다. 이곳은 특이하게 대지입니다. 이 22평에 집을 바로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었다는 얘기는 이 땅이 특별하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 땅은 정말 특별한 땅입니다. 이 바닷가에 혈이 딱 박혀 있습니다. 그것도 혈판입니다. 약 303평 정도, 그러니까 300평의 혈판에 가장 센 자리에 이 대지 22평이 앉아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아름답죠? 이가 만수, 이제 밀물이 밀려오면 바닷물이 만수가 됩니다. 바로 집터 앞에요. 뭐 게나 낙지 뭐 이런 게 다 잡힌다고 그래요. 집 앞에가 해물시장이 되는 거죠. 이곳입니다. 이 아스팔트 도로 마을길 하고 접해 있고 바다하고도 접해 있습니다. 대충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땅이 보면 대충 22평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대지로 22평입니다. 아스콘 포장, 아스팔트 포장이 접혀 있고 대지입니다. 22평. 감정가가 무려 155만원입니다. 아, 정말 마음에 들죠? 그러나 공매는 감정가가 155만원이라 해서 180만원이나 뭐 200만원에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철없는 우리 또 감정 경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이고 나는 200만원에 사야지, 아이고 나는 300만원이면 좋겠다.
꿈같은 얘기예요. 이런 자리는 수백 명이 달라듭니다. 감정가가, 낙찰가는 감정가의 1000%가 넘어요. 그리고 이 자리 명당터입니다. 한번 그 형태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 이전에 지금 완도, 진도, 전라남도 해안가나 고흥이나 또는 그 내륙지방에 시골집 뼈대가 아주 좋은 한옥 집들이 4천만 원 이하로 사실 수 있는 대명당 집터들이 여러 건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혹시 여러분들 중에 전라남도 어느 곳에 대명당 집터, 그것도 한옥이 뼈대가 좋은 한옥이 있는 시골 집터를 5천만 원 이하 또는 4천만 원 이하로 사시고자 하신 분들은 밝은자리연구원의 회원이 되세요. 그러면 그 집터를 소개받을 수 있어요. 그 부동산은, 계약은 그 부동산에 가서 하세요. 가격 잘 절충하셔서 빙아리 눈물, 청개구리 오줌 하나 더 개발했습니다. 송충이 속눈썹보다도 더 미미한 밝은자리연구원의 회비를 내고 전라남도 아주 아름다운 마을에 한옥도 뼈대가 아주 좋은 한옥이 4천만 원대 5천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좋은 명당 집터들이 나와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대명당터는 이 송충이 속눈썹만한 비용을 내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수억을 내야 되지만 제가 올해와 내년까지는 빙아리 눈물 청개구리 오줌만한 회비로 시골집을 사시려고 하는 서민들을 위해서 그런 미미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의 대명당의 집터의 꿈을 이루어드립니다. 문의 바랍니다. 안 하셔도 괜찮아요. 명당은 아무한테 가지 않으니까 뭐 하시면 좋고 안 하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어차피 하실 분은 다 하시니까. 아시겠지요? <laughs> 제가 이 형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곳이 이런 바다 앞입니다. 아주 아름다워요. 그리고 이 빨간 이 지점이 22평입니다. 해창마을이라는 곳이에요.
멋있죠? 여기서 물이 빠지면 낙지도 잡고 꼴뚜기도 잡고 배 타고 나서 고기도 잡고 그런 자리예요. 한번 그 형국을 살펴드릴게요. 보시면 여기는 장흥군입니다. 장흥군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장흥군이 있고요. 또 아름다운 명산인 제암산이 있고 여기는 또 사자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남 정맥이라고 하는 호남 정맥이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곳 제암산에 사자산에서 제암산을 거쳐 사자산으로 해서 이게 다시 동진을 합니다. 이게 호남 정맥이에요. 그래서 저기 광양 백운산까지 가서 도선국사가 주재하셨던 옥룡사, 지금 폐사지로 남아있죠. 대명당 사찰입니다. 거기도 폐사지지만 그 도선국사가 말년을 보내셨던 옥룡사 근처에서 호남 정맥이 딱 끝납니다. 광양에서. 여기에서 한 지맥이 쭉 내려옵니다. 이렇게 안양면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보이시죠? 이쪽으로 가고 우백호처럼 이렇게 가고요. 또 여기서 맥이 내려와서 이 해창리 이 마을을 만듭니다. 이렇게 좌청룡 우백호로. 혈은 딱 여기에 맺혀 있죠. 이런 형국입니다. 그리고 안산을 보시겠습니다. 이 형국에서요, 대명당이 있는 혈판입니다. 300평의 혈판이 있는 이 명당터를 어떻게 보호하고 있냐. 앞에 안산이 이렇게 싹 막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앞에 내천수로 갈 수 있는 바다도 똑같습니다. 이게 수구가 이렇게 툭 열리면 안 됩니다. 명당터전에서는. 이쪽 장제도가 이 수구를 막고 있어요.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이 명당터전을 이런 식으로 형국이 막고 있어요. 장제도가 수구를 막고 있는 형국이요. 그리고 얘가 연육교가 생겨서 차가 이렇게 장제도를 거쳐서 이쪽으로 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대명당 300평의 혈판이 앉아 있어요. 이제 큰 국면에서 살펴드렸으니까 이제 좀 더 정밀하게 보여드릴게요. 왜 이 22평이 아주 좋은 명당 터전인지 방금 보셨고요.
좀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해창이란 마을이고요. 이 안양면에서 이렇게 사는 용은 이렇게 나옵니다. 쭉 흘러서 이런 식으로. 방금 그렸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앞에 성바위산, 그 다음에 노승산, 노승, 늙은 중이란 뜻이죠. <laughs> 그 다음에 매봉산, 장제도. 이렇게 해서 방금 그렸던 것처럼 이 형국을 또 이렇게 쭉 이렇게 와서 안산으로 이렇게 막습니다. 이렇게 막고요, 막고요, 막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봉산으로 해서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안산을 만들고, 장제도가 이 내천수에 수구를 맞는 형국이에요. 이 물 좀 보세요. 물이 이렇게 내려와서 바다로 들어가는 이 수구를 장제도가 딱 막고 있는 거예요. 왜냐? 여기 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300평의 혈이 있습니다. 여기가. 좀 전에 그렸던 거하고 좀 더 형국을 그렸죠. 이렇게 돼 있어요. 명당터는 어디나 바닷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좀 더 신비로운 걸 좀 보여드릴까요? 이곳에서 보면 해창마을입니다. 다시 산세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산맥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주봉이 여기가 딱 섭니다. 주봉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좌청룡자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이렇게 또 내려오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혈은 300평 정도의 혈판입니다. 이가 이렇게까지 앉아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신기합니다. 22평은 이곳에 있어요. 여기가 22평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짝대기 풍수들은 여기가 혈이 있다 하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혈이다 그러면, 오호, 뒤에가 열려서 여기는 바람이 통하고 장풍 득수가 안 됐습니다, 이런 소리를 해요.
짝대기 풍수들은 혈이 어떤 곳에 맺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해요. 여기는 고개예요. 여기가 높아요. 여기서 낮은 데서 쭉 높이 올라가서 산을 넘어가는 거예요. 이 산맥이에요. 이렇게 감싸는 자청룡자락이에요. 단 1cm만 높아도 뒤쪽이 1cm만 높아도 그게 주산인 거예요. 혈자리에서는. 그래서 이걸 뭐 장등북수가 안 돼 있다, 이런 멍멍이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짝대기 풍수들이에요. 혈판은요, 혈은 지구 양 에너지의 그 핵심 혈처는 아무 곳에나 형성이 안 돼요. 가장 아름답고 맺힐 만한 자리에 맺혀요. 그 형국이 다 갖춰져 있어요. 혈을 못 찾고 혈 아닌 자리 가서 장풍이 안 된다는 소리를 하고 자빠졌고, 아주 그냥 짝재기들의 그 교묘한 말들을 들어보면 한심하기가 그지없답니다. 근데 본인들은 본인이 짝대기가 아니라 그래요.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모든 묘자리 잡고 다니는 놈들 다 짝대기예요. 풍수책 쓴 저자 중에서도 명당자리 잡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진짜 신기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22평이 혈이 아니고 300평 정도, 303평, 300평 정도 되는 신기한 혈판이 앉아 있습니다. 그거는 또 자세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22평의 땅에 주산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창리 22평 감정가 155만원에 그 혈체의 주산입니다. 뒷산입니다. 이거 보세요. 원래 혈자리가 앉은 자리는 너무 아름다워요. 가보면. 이게 주산입니다. 그리고 그 22평 땅은 대지는 어디 있냐? 이 무슨 돌을 폐석을 쌓아놓은 자리예요. 이 자리. 너무 크게 그린지 모르겠습니다만 좌우지간 이 자리가 너무 크게 그려서 좀 이상합니다. 다시 그리겠습니다. 이 자리쯤이 이 폐석 너머일 거예요. 도로가 여기 이 채소 심어져 있는데 그 자리예요. 그냥 대충 여기라고 칠게요. 그리고 이 대명당 대지 22평 대명당 뒤쪽 주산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아까 보였던 주산이고 이쪽이 이제 자청룡이 되겠죠.
그리고 이 혈은 이 자리에 그 혈이 맺혀 있는데 일부가 흘러가는 방향이 묘향이고 혈은 갇혀 있지 않아요. 사해, 데드시처럼 혈철학에서 그 혈이 거기 계속 있는 게 아니에요. 우선해 하면서 혈이 끊임없이 방출, 지상으로 하늘로 방출되지만 일부가 흘러가는 방향이 묘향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집터는 이 혈이 흘러가는 방향으로 집 방향을 안 앉혀도 상관이 없습니다. 집터는 대문자리하고 맞춰주면 돼요. 여기는 남향으로 혈이 흐릅니다. 이 대혈에서요. 주산 보세요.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우뚝 섰지 않습니까? 주산 아래 정혈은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땅에서 보이는 앞에 안산, 바다 앞에 보이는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산입니다. 이 앞에 물이 차면 바다가 되죠. 지금 갯벌이 드러났는데, 아, 안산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바다가 내천수가 되는 거예요. 안산도 멋있죠? 저만 멋있는 겁니까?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바라보면 돼요. 집 향이. 이 산을 바라보면 됩니다. 노적봉처럼 아주 예쁘죠? 금성체의 아주 멋진 안산입니다. 원래 명당은 다 이렇게 생겼어요. 명당자리에 가면 전국 어디에 가서 그 명당 묘터나 명당 집터에 가면 형국이 다 이렇게 기가 막힙니다. 좋지요? 멋지죠? 여기에 바닷물이 만수위가 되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물 빠지면 낙지 잡으러 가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핵심인 혈처를 보여드릴게요. 이게요, 제가 먼저 그려놨습니다. 이곳은 정말 신기합니다. <laughs> 혈판이요. 명당 혈판이 이렇게 앉아 있어요. 약 이렇게 1000제곱미터니까 303평. 대충 300평의 혈판이 있는데 <laughs> 얼마나 재밌냐면 이 혈판이 생김 이렇게 생겼어요. 남북으로는 좁고 동남 방향으로는 길어요. 혈판이 이렇게 바닷속까지 들어가 있어요. 혈판이.
이런 걸 어디 가서 봅니까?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건. 이 천년 이래 이런 걸 알 수 있는 사람 몇 사람 안 돼요. 제가 여기 사유지가 있어서 안 그리려다가 그분들이 제 유튜브 영상을 볼 가능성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바닷속까지 여기 이 지점까지 와 있어요. 이게 300평에 300평 정도의 혈판이에요. 혈판이에요. 여러분, 신기하죠? 이게 대명당 혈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정도까지가 22평 정도 돼요. 여기가. 이게 그 집터예요. 감정가 155만원. 혈판의 가치는, 명당 혈판의 또 명당터의 가치는 22평이라도 2억 3억 이상의 가치가 있어요. 20억 30억도 주고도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게 명당 혈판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어요. 이 지구 양에너지가 쏟아져 나오는 자리는. 신기한 거 보셨죠, 오늘? 이걸 어느 짝대기 풍수들이 알겠습니까? 100년이 가고 1000년이 가고 한 번 태어나고 두 번 태어나고 세 번 태어나도 이런 능력이 없어요. 일반인들한테는. 아, 정말 신비롭습니다. 땅속. 저는 제가 이 땅속의 에너지 체계를 다 아는, 땅속을 들여다보는 능력이 생긴 이후로는 이 우주와 이 지구가 우연히 생긴 게 아니란 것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직사각형이 자연계에는 없어요. 근데 땅속의 에너지, 무한 에너지가 나오는 혈판은 직사각형으로 돼 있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포항제철은 800만 평의 대명당 혈판이에요. 바닷속에 400만 평 들어있고 바다의 제철소, 포항제철소는 400만 평, 다 해서 800만 평의 혈판이 포항제철소예요. 지금까지 제가 찾은 것 중에 제일 커요. 대한민국을 이렇게 부강하게 만든 산업의 쌀, 철을 만들어내는 그 자리도 아마 현대가의 사업장을 모든 곳에 명당터에 잡아준 그분, 대안목, 그 다음에 천안에 그 독립기념관 자리 잡으셨던 그분이 아마 박정희 대통령 당시에 박태준 그 회장부터 시작해서 그 대한민국의 요지에 혈판에다 그 산업시설을 짓게끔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제가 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관 손소공과 그 현대가에 계셨던 그 대안목, 그 두 분의 능력이 저한테 다 있어요. 혈판도 다 찾을 수 있고 대혈묘도 다 찾을 수 있어요.
이 천하의 진인이 나타났는데도 나를 못 알아보는 분들이 아직도 5천만 명이나 되니 이거 큰일입니다. 차츰 알겠지요. 제가 세상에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쯤 되면 대명당 묘터 하나 잡으려면 강남 아파트 팔아야 저한테 그 묘터 하나를 소전 받을 수 있어요. 왜냐? 대한민국의 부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한 달 월세가 55억, 33억, 70억 월세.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 수익이 한 달 월세가 55억, 70억 있는 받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하신 분 중에 재산이 1조가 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대기업 뭐 회장만 돈 있는 줄 압니까? 근데 그분들이 대명당을 찾으려고 해요. 재산을 온전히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가장 안전한 방법이죠. 조상의 뼈를 대명당에 모시면 30년, 100년 그 다음에 흉지에 들어가지 않는 한 발복을 해요. 아랫대가 흉지로 들어가지 않는 한은 발복을 하는데 아직 그분들은 저를 모르시죠. 짝대기들이 그 사람들한테 패망의 음지, 음파가 나오는 반음 반향이라든가 그런 자리를 잡아주고 있죠. 그러나 조금 있으면 제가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그거는 낭중지추하고 똑같아요. 주머니 속의 송곳은 아무리 그 송곳을 감추려고 해서 주머니를 삐집고 나오는 법이에요. 육관 손석구 선생 돌아가시고 현대가의 그 대안목 돌아가시고 그리고 이 땅에는 저 혼자뿐이에요. 이런 능력은. 소지소열의 명당 정도, 명당 묘터 정도 잡을 사람이 있어도 이런 대혈판이다 이런 걸 순식간에 바닷속에까지 다 감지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저 혼자입니다. 아실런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해창리 바닷가 그 대명당 집터가 22평인데 감정가가 155만원입니다. 이거 낙찰 받으세요. 그러나 낙찰 받기란 꿈 같은 얘기예요. 사람들은 바닷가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200만원, 300만원, 500만원에 입찰하지 않아요. 보통 10배, 20배로 입찰을 해요. 안 믿기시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전라남도, 완도, 진도, 고흥, 그리고 해남, 그리고 여러 곳에 5천만원 이하, 4천만원 이하로 살 수 있는 대명당 시골집, 뼈대가 아주 좋은 한옥집들이 나와 있어요. 밝은자리연구원의 회원이 되시면 그 집터를 사실 수 있어요. 그 부동산에 가셔서 가격 조율 잘 하셔가지고 저는 명당터를 알려드리고 그 계약은 그 명당터를 유튜브에 노출시킨 부동산하고 잘 가격 협의해서 사시면 됩니다. 보세요. 이 명당터 뒷산, 주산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바닷가 대명당 대지 22평, 감정가 <laughs> 155만원. 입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이상입니다.